친일 청산 기념사로 제주도 광복절 경축식의 파행을 부른 김원웅 광복회장이 2018년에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위인인 이유를 알아보겠다며 친북단체가 개최한 세미나에 참석해 축사를 했던 것으로 나타났다고 조선일보가 17일 보도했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김 회장은 당시 박정희 전 대통령을 일왕의 개처럼 충성을 다하겠다고 혈서를 쓰고 독립군 토벌에 앞장선 사람이라고 평가하며 집안에서 큰 박근혜보다는 일제강점기 항일무장 투쟁한 독립운동가 가문에서 자란 김정은이 낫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2019년 12월 왜 위인인가라는 주제로 이 세미나가 열린 장소는 서울 중구 명동 향린교회였습니다. 향린교회는 그간 명동성당과 함께 민주화의 성지로 불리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급진적이고 좌파적인 이념의 요람이 되기도 했습니다. 한국대학생진보연합은 지난 2019년 6월 향린교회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 연구모임 발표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에서는 김 위원장의 대담한 정치, 김 위원장의 민족애, 모두의 예상을 깨는 파격적인 발걸음, 민족을 하나로 모으는 동포애 등의 제목으로 연구물이 공개됐고 사랑과 믿음의 정치, 북한 모든 주민에게 크나큰 지지를 받는다 등의 주장도 나왔습니다. 향린교회 조헌정 전 담임 목사는 2019년 2월 창립한 그리스도교 주체사상 대화연구소 소장을 맡았습니다. 조 목사는 당시 창립식에서 편향된 이념을 드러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남을 갖습니다. 이미 두 분은 그리스도교와 주체사상의 대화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지난 2000년 동안 수많은 오류를 범해왔습니다. 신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만으로 몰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이제 겨우 100년을 맞이한 북의 사회주의 체제나 주체사상 또한 많은 오류를 범해왔습니다. 기독교의 오류만을 보고 이거 엉터리다, 가짜다라고 단정하지 않듯이 북의 주체사상 또한 그렇게 단정하지 않는 것이 지성인의 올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변화하지 않는 절대 불변의 진리는 없습니다. 진리는 오직 대화와 비판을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
향린교회는 동성애와 퀴어 축제도 적극 옹호해왔습니다. 향린공동체 성정의위원회는 2018년 6월 차별과 혐오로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하는 주일 특별예배를 개최했습니다. 이 예배는 향린공동체 각 교회에서 진행됐는데 이들은 7월에 있을 서울 퀴어 문화축제에 교인들의 참여를 독려하고자 한다며 대부분의 보수교회가 성소수자를 죄로 규정하고 정죄하며 직간접적인 폭력을 휘두르고 있는 가운데 신앙을 가진 성소수자들은 갈 곳을 못 찾고 방황하기 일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보수교회의 성소수자 혐오가 점점 극심해져 이제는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는 상황이라 판단하고 성소수자들의 인권을 위해 적극 나설 것을 결심하며 이번 행사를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마크 리퍼트 주한 미국 대사를 습격했던 김기종 씨가 참석했었던 평화 소모임도 향린교회에서 열렸습니다. 한 일간지는 이에 대해 두 달에 한 번씩 전쟁 반대와 평화 실현 등에 관한 주제로 강연과 토론을 펼치는 모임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조헌정 목사는 김기종은 우리 교회 성도가 아니며 기독교인도 아닌 것으로 알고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조 목사는 평화 소모임은 평화를 사랑하는 교회 안팎의 모임이라며 김기종은 매번 참석한 게 아니라 1년에 두세 번 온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리퍼트 대사 습격에 대해서는 개인적 일탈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이 외에도 향린교회에서는 국가보안법 철폐운동, 트럼프 대통령 방한 반대 시위, 국정원 규탄 기도회 등이 열린 바 있습니다. 크리스천투데이 TV였습니다.